초록이 TV 초록이! 오랜만에 찾아온 멍텅구리 박사입니다.
야, 근데
처음부터 마크로 나왔네요.
어, 진짜네. 처음으로 마크했었네.
근데 저번에 한번 레드님 영상이 나오긴 나오는데 전 겉날개를 쓰겠습니다. 겉날개 껴야지.
저 그냥 갑옷 끼겠습니다.
네.
야, 너도 레깅스랑 부츠랑 모자는 껴, 그래도.
너 치트 쓸 수 있냐?
치트? 쓸 줄 알지.
야, 치트 한번 켜봐. 켜봐. 야, 일단 설정에 들어가봐. 아, 설정. 내가 OP 줄게. 네, 죄송합니다. 지금
야, 황금이는
이념에 게임을 떠났다는데?
뭐야?
들어왔대. 떠났다. 어쨌든 제가 한번 날아보도록. Z attack! 됐다. Z-wing attack을 했다. Z-wing attack! 봐봐, 요무빙 한번 해볼까? 야, 봐봐. 날개 바닥바닥! 날개 바닥바닥!
와, 왠지 비비용 같다.
비비용!
<laughs>
네, 여러분 오늘은 왜 이 영상으로 왔냐면 그냥 와봤어요. 할 게 없어서.
오고 싶어서 왔어.
네, 여러분 오늘은 다시 저 어디지?
자, 가벼운 착지다.
야, 어딨어? 야, 나한테 와.
나?
나한테 와.
나 아래에 있어.
Baby, come on!
알겠어.
아, 저기 있구나. 오늘은 제가 치트를 써서 지금 제가 서바이벌이거든요?
난 크리에이티브인데.
그러면 저를, 오늘, 멍텅구리 박사님이 온 기념으로 저를 마음대로 실험체로 써주세요. 여기 들어가 있을게.
<laughs> 예. 원래 오늘은 진짜 집에서 형아를 실험체로 사용해서 진짜 놀려고 그랬거든. 근데 진짜 그러네.
날 죽여줘.
자,
뭐야. 아니, 네가 나한테 하고 싶은 그대로 해.
오케이. 자, 일단 다이아 모드 검을 한 대 맞고, 그리고
그리고 나는 맨손으로 얘를 때리고. 아!
난 날아서 이렇게 할 수 있어.
난 날 수 있다고!
예수. 이렇게
난 탈출할 수 있고.
다이아몬드 검으로
아! 탈출했고! 나 탈출했고!
이렇게 팹니다. <laughs> 상대를. 하지만 난 더 빨라. 난 나르니까.
이히 멍충이. <laughs>
뚜!
너 렉이 걸린다고? 난 멀쩡멀쩡. 갤럭시 S7! S7의 힘이다!
짜잔!
갤럭시 S7!
야사카미노 마가타마.
엄마가 타마. 야, 잠깐만. 진짜! 나 낙사할 거야.
야사카미.
나 낙사할 거야. 진짜 낙사하는 걸 보여줄게.
오케이. 야, 내가 더 빨리 낙사하는 걸 보여줄까?
아니? 죄송합니다.
누가 지우고 누가 바람인가?
지금 저 피카츄가 가랍니다.
헐, 리자몽이다. 야, 아까 내가 봤는데 저 아저씨 포켓몬 리자몽을 봤는데 검은 리자몽이어서 벌써 메가진화까지 됐나봐, 그치?
봐봐, 진짜 난 자살하겠어.
알겠어. <laughs> 야, 내가 날아서 뭐 이렇게 자살하기 전에. 내가
봐봐. 아직도 올라가고 있어. 이제 때리지 마라.
여기 떨어뜨리면 사기인데.
나 때리지 마.
알겠어.
더 높이 갈 거야.
야, 안 보여!
아직 템이 남았다고 난 땅이 보여. 아래를 봐봐. 너 땅이 안 보이구만. 폰이 안 좋고. 폰이 안 좋아.
아니야, 내가 너무 높이 높이 날아왔어.
이제 앞으로 날 쳐줘. 날 쳐줘.
배터리가 무서워.
예, 저희 충전기 있어. 검은색.
아니야, 괜찮아.
예, 여러분. 앞으로.
낙사!
아니, 빨리 앞으로 쭉 때려. 아싸. 난 안 죽지요. 왜냐하면 저는 날 수 있습니다. 슝. 이히히.
야, 이거.
전 일단, 전 진짜 못 나갑니다, 이제. 네, 저는 진짜 가둬지겠습니다. 여기 안에서 이제
야, 날개 빼고 하지 너무 못하잖아.
야, 여기.
야, 근데 나 진짜 나는 거야, 나. 진짜 이거 진짜 날개 꼈어.
이제 네가 날 실험체로 써. 오랜만에 온 기념으로.
아니야, 괜찮아.
어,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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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봐. <laughs>
헐, 가디언이다.
네, 죄송합니다. 지금 잉어맨을 보고 있어서.
간다.
가디안.
간다. 폭발의 신. 방금 폭발이었다.
하지만 난 안 죽지.
나도 크리에이티브다 이제.
뭐. 야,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? 가디안한테.
먹고 싶어.
어. 야, 대장이가 왜 이리 작아?
스몰 모드니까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지금 제 집에 있어서 지금 텔레비를 보고 있는데 너무 신기한가 봐요. 이런 TV는 <laughs> 멍텅구리 박사 집에 없거든요. 야! 두 개 살, 언제 살?
<laughs>
우와!
짜!
와, 와, 대박. 야, 한 번 더 해볼래?
야, 이거 봐. 대폭발이 연재됐어.
야, 봐봐. 야, 너 오래가는 포션 있잖아.
응.
이거 점프 강화로 난 분장할 수 있다. 봐봐. 오래 뿌리면
나 꺼지. 아, 렉이.
에요, 저기 검은색 충전기 빨리 뛰어가.
알겠어. 전원이 꺼졌어.
아! 아니, 야, 왜? 어? 야, 너 때문에.
아니, 리모컨이 없는 줄 알았.
응, 나도 배터리가 없구먼.
응? 나 이거 사용하는 거 맞아. 뭐 하는 거야?
잠깐만요, 텔레비 좀 틀겠습니다.
<laughs> 너 TV 켜고
네, 다 했다.
어쩔 수 없다.
어, 닭이 점프 강화 걸렸다.
야, 이거 뭔지 맞춰봐. 이름 보지 말고. 야, 내 쪽으로 와서 포션 이름을 맞춰봐. 야, 건우야, 여기 있어, 나.
어딨지? 응? 응?
내려와봐. 이 포션 이름을, 어?
고통. 고통.
땡.
그러면? 나
이거 속도 좋아요.
구속이네. 야, 우리 포션 배틀 할래? 그러자면?
<laughs>
야, 자기가 원하는 포션을 여러 개 막 소환해. 어, 나
야, 고통 같은 거 소환해서 먹어도 돼?
그래? 야, 그럼 아니, 상대방한테 딱 뿌리는 거야, 오케이?
근데 자기가 죽잖아, 근데. 야, 먹는 것도 꺼내도 되지?
아니, 먹는 거 말고 이렇게 오래 가는 거. 오래 가는 거 써야 돼. 왜냐 알아? 한 번 먹으면 몇 번 못 쓰잖아. 그러니까. 야, 일단 갑옷은 너도 다이아 풀 세트로 맞춰.
아니야, 괜찮아. 난 이렇게 이겨.
그러면 바꾸고 온다.
네, 여러분. 편집?
먹는 포션도 사용해도 되나?
그것도 일회용이다. 그리고 어차피 모든 거를 크리에이티브로 바꿔. 아니, 빨리 들어오시게나.
들어가는 중이게.
어, 들어왔구나. 나 가겠다.
야, 이거 내가 이길 수 있겠네.
아니, 어제 만만하게 봤어. 아! 날렸어. 아, 날렸어, 씨. 빠! 아우, 운 좋았니, 너? 덤벼!
어, 너 운 좋았는데?
슉! 슉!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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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어.
이게 뭔지 알지?
이게 뭔지 알지? 슉! 난 사라졌다. 난 찾아봐.
나도 맞았는데?
아니, 너는 갑옷 때문에 보인다. 히히. 뽀뽀. 난, 야, 이제 갑옷을 입어라.
근데 나도 안 보이네?
그냥 갑옷을 입어라.
응.
아이, 너무 안 보여서 싸움을 할 수 없구만. 어딘지 알겠다. 여기 있다. 얘는 여기 있다. 얘는 여기 있다. 얘는, 야, 빨리 갑옷을 입어라.
나 여기 있는데.
빨리 갑옷을 입어라. 저기 있군. 여기 있었군.
<laughs>
너는 속도 조화를 붙이겠다.
나도!
이히히. 너는 속도.
그럼 나 숙주는 호흡이다. 그럼 나,
여기 물이 없다. 여기 물이 없다. 여기 물이 없다.
그럼 나 힘이다!
그럼 너는 독, 아! 됐다. 아싸, 독 걸렸고요. 야, 다이아검 쓰지 마.
다이아, 바보.
야, 다이아검 쓰지 마.
너도 꺼냈어야 되지.
안 되겠어. 얘를 써야겠군. 재생. 됐군.
야, 추워, 나 추워.
엄청 빨리 재생.
나 마크로도 추워.
이! 불에 타! 어? 왜 안 타지지?
왜냐면 화염저항이 있다.
난 화염장을 뿌리고 들어가겠다. 아무 효과가
그러니까 아무 느낌이 안 난다.
이걸 써야겠군. 미안하다. 야, 빨리 저기. 야, 이거 힘이야, 진짜. 그거 힘이야. 야, 저 검은색 힘이야. 힘이야. 야, 내가 힘을 붙여주지. 퓨퓨. 위더다. 그 위대하다. 난 이제 오래가는 힘의 포션이 있다. 슝.
나 꺼졌는데?
안 돼. 그렇다면 손으로 때리는 수밖에.
가자야, 나 TNT 폭발!
아, TNT가 있었군.
대작,
빨리 절로 붙어라. 아싸. 데미지를 입었다. 난 힘이 붙었다. 투명하다. 기다려봐라. 스탑. 스탑.
내가,
난 튀겠다. 난 그 바지를 안 벗었었다.
나는 바지를 안 벗었었다. 안 돼!
<laughs>
지켜버렸구먼. 다이아 갑옷을 입는다.
어디 있어?
난 여기 있다.
뭐야, 아직도 야, 내 거, 야,
기다려봐라. 기다려봐라. 내가 하늘에서 싸울 수 있는 곳을 만들겠다.
야, 바지밖에 안 보여.
어? 어? 너 렉 걸렸네.
아, 렉 때문에 그렇구나.
응, 튕겼네. 내가 만들겠다.
하긴 네가 왜 바지를 벗었겠어, 그치? 그거 딱 보면,
아니, 벗었다 입었는데? 벗었다 입었는데?
아니, 진짜 버렸겠어, 그치?
야, 버리겠네.
그거 딱 보면 지지.
야, 내가 나는 곳 만든다.
어.
아이고야, 만드는 것도 힘들다. 야, 그거 초코 물어뜯은 거다. 초코 장난감이니까.
어.
이제 여러분,
이런 것도 만들었어.
슉, 편집.